안녕하세요, 오리궁디TV입니다. 오늘도 리뷰로 바쁘신 오리궁디님을 대신해서 제가 녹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중형 SUV 싼타페가 더 뉴 싼타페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이전 모델의 페이스리프트로 부분적인 변화가 있었는데요. 출시되었다는 소식에 현대모터스튜디오 강남으로 한 걸음 달려보고 왔습니다. 더 뉴 싼타페는 요즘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정체성인 sensuous sportiness를 적용하여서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으로 변화했습니다. 사실 마스크 에디션이니 출시 전부터 이야기가 좀 나오긴 했었는데요. 실물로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괜찮은 디자인이라 생각되었습니다. 역시 차는 실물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기존의 cascading 그릴 대신 헤드램프와 일체형으로 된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면 디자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릴을 가까이에서 보니까 형상도 꽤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게 변화된 요소는 바로 헤드라이트입니다. 기존에도 LED daylight인 주간 주행등이 위쪽에 위치한 디자인으로 독창적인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T자로 수직으로 이어지는 느낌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기존 싼타페에 비해 더 하이테크하고 강인한 느낌이 더 부각되지 않나요? 후드의 라인도 더욱 풍만해 보이도록 여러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전면부터 시작된 캐릭터 라인은 후면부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뉴 싼타페는 크기가 더욱 늘어났습니다. 차세대 플랫폼이 적용되어서 전 모델 대비 전장은 15mm, 2열 legroom은 34mm, 트렁크 용량은 9리터가 늘어났습니다. 전장은 4785mm이며 전폭은 1900mm, 전고는 1685mm, 휠 베이스는 2765mm입니다. 더 뉴 싼타페의 가장 고가 trim인 캘리그래피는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과 20인치 알로이 휠, 휀더의 바디 컬러와 동일한 cladding 및 실내 나파 가죽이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큰 변화는 아니지만 소소한 변화로 이미지 변화에 성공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길게 보여지는 LED rear lamp입니다. 디퓨저 디자인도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며 한쪽으로라도 존재하던 머플러는 신형 모델에서는 미적용되었습니다. 추후 출시될 가솔린 모델에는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에서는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레이아웃 및 디자인이 기존보다 더욱 깔끔해지고 형급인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센터 fascia가 더욱 깔끔해진 터라 구형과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네요.
Steering wheel 디자인은 깔끔하지만 신형이 되면서 큰 변화는 아닌 듯하네요. 양쪽의 각 버튼의 구성은 여느 현대자동차의 모델의 것과 동일합니다. 이제 싼타페에도 full LCD 계기판이 적용되었습니다. 12.3인치의 클러스터는 소나타에 적용된 것과 비슷한 느낌이며 소나타 및 그랜저에서도 느껴보았지만 그래픽 디자인이 시인성이 아주 괜찮은 편이죠. Floating 타입의 10.25인치 내비게이션은 기존에는 양쪽에 버튼이 존재하는 형태였지만 이제는 모든 기능을 터치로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에 더욱 깔끔합니다. 소나타에 적용된 LCD 공조기 조절 버튼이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만 물리 버튼이 직관적으로 존재하는 것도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버튼을 만져보니 버튼 유격도 괜찮은 편이고 버튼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LCD 공조기가 없는 것은 아쉬울 따름이네요. 요즘 현대자동차에 주로 적용되고 있는 버튼식 기어인 SBW도 더 뉴 싼타페에 적용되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험로 주행 모드는 눈, 모래, 진흙 등 다양한 노면에 따라서 구동력 및 엔진 토크, 제동을 제어하여 험로를 탈출할 수 있는 터레인 모드도 존재합니다. 버튼을 눌러 터레인 모드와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본은 아니지만 카본처럼 깔끔한 소재가 적용되었는데요. 하이그로시보다 훨씬 마음에 듭니다. 컵 홀더 및 수납 공간은 넉넉한 편이네요. 편의 옵션은 차선의 중앙을 유지하여 주행하는 차로 유지 보조와 주차 및 저속 후진 중에 충돌 위험을 감지해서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과 스마트키 버튼으로 차량을 전후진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2열 시트는 전 모델에 비해 훨씬 쾌적한 모습인데요. 휠 베이스가 34mm 늘어난 탓에 더욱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시트 reclining이 가능하기에 더욱 편하게 탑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면 더욱 시원한 느낌입니다. 이전 싼타페 인스퍼레이션에서 옵션으로 선택 가능했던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더 뉴 싼타페에서는 캘리그래피 모델에서 선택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간이 더욱 넓어진 더 뉴 싼타페의 트렁크 공간은 634리터입니다. 5인승의 경우 골프백 4개가 들어갈 정도로 광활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일상용 및 업무용 모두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입니다.
싼타페 실내 컬러는 블랙, 다크 베이지, 브라운을 선택할 수 있으며 캘리그래피 전용 컬러인 카멜과 라이트 그레이로 총 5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상은 캘리그래피에 적용된 라이트 그레이 컬러입니다. 더 뉴 싼타페의 경우 2.2 디젤을 먼저 출시했습니다. 현대자동차 SUV 최초로 스마트 스트림 디젤 2.2 엔진이 적용되었으며 스마트 스트림 습식 8단 더블 클러치 변속기가 적용되어서 최대 202마력과 45.0kgm의 토크를 냅니다. 연비는 기존보다 개선되어 리터당 14.2km입니다. 더 뉴 싼타페 2.2D의 가격은 프리미엄 3,122만원, 프레스티지 3,514만원, 캘리그래피 3,986만원이며 개별 소비세 3.5% 기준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2.5T 모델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는 다른 언급은 없었습니다. 더 뉴 싼타페는 싼타페 TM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부분 변경이지만 확실한 변화로 인하여 트렌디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이 출시 전부터 이렇다 저렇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실물이 훨씬 나았던 것 같습니다. 실내는 전 모델에 비해 발전된 모습이 크기에 만족감이 높습니다. 조만간 자세한 시승기를 통해서 더 뉴 싼타페의 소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